아, 호이케 너무 답답해요. 빨리 걸어갔으면 좋겠어요. 아이씨, 괜히 같이 왔네.
너무 떨어져 있습니다.
어? 뭐야 이거?
대상을 찾아야 합니다.
저거 호이케였나요 방금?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못 봤는데요? 아, 저 이거 다 하지도 않았는데요? 너무 먼데?
기력이 모자랍니다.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
아, 호이케 너무 답답해요. 빨리 걸어갔으면 좋겠어요. 뭐야 이거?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
고릴라네요, 고릴라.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
처음 보는 몹이네. 우와, 여기 풍경 좋다. 위험 임박이래요. 오,
기력이 모자랍니다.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 공격할 수 없습니다.
좀 먹어야지. 네, 풍경 진짜 좋아요. 특히 여기 페랄라스가 너무 예뻐요.
이거 봐요. 여긴 진짜 좀 판타지 세상이야.
말복 건강하세요.
오, 감사합니다. 퀘스트 실패했는데? 저 실패예요? 아이씨, 괜히 같이 왔네. 황당하네. 아씨, 괜히 왔어. 아니, 여기 다 온지도 몰랐는데 언제 했대요? 아, 화난다. 그러니까 차라리 올라가 공격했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엔피씨가 진짜 빨리 혼자 지가 갔어요. 우리 싸우는데 저 엔피씨가 안 도와주고 혼자 갈 길 갔대요. 그리고 나 잠깐 인사하려고 보내주셔가지고 인사하려고 잠깐 화면 보는 사이에 저 실패했다는 거예요. 화면, 아니 너무 적절한 타이밍에 또 보내셔가지고 소리가 나서 나도 모르게 모니터를 쳐다봤는데 그 사이에 저 실패했다고 안 따라왔다고. 이거 진짜 황당하네. 뭐야? 이것도 아니 나 타우렌인 줄 알았잖아요. <laughs>
기력이 모자랍니다. 근처로 가야 합니다.
뭐야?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 너무 떨어져 있습니다.
이거 닭 어이없네. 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 기력이 모자랍니다.
저 닭은 원래 유명해요. 왜요? 아, 저분들은 이미 알고 있지. 저 퀘스트를. 나만 처음 한 거죠. 아씨, 억울하네. 말도 안 해주고. 일부러 그랬죠.
아직 기력이 모자랍니다.
나 놀릴라 그랬죠, 일부러. <laughs> 오랜만이라서 모르셨대요.
있습니다.
모자랍니다.
하긴 나한테 말해줄 그게 없었구나. 너무 빨리 따라가는 거라서. 그래도 느낌상 그걸 따라가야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네요. 그죠?
아직 기력이
코이키를 많이 해보시면 엔피씨를 먼저 싸우게 하는, 엔피씨가 도망갈 수 없도록 우리가 먼저 죽이는 게 아니라 엔피씨를 잡아놔야 된다.
근처로 가야 합니다. 대상을 찾아야 합니다. 모자랍니다.
그냥 저만 못해서 아쉬울 뿐이에요. <laughs> 거기까지 갔는데 못한 바보.